한자에 인과응보라는 말이 있습니다. 과거에 행한 선행이나 악행에 따라 훗날에 반드시 보응을 받게 된다는 뜻입니다. 사필귀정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모든 일은 반드시 바른 길로 돌아간다는 뜻입니다. 이것을 성경에서는 심은 대로 거둔다고 말씀합니다. 사람은 누구를 막론하고 반드시 심은 대로 거두고 행한 대로 받습니다. 선을 심으면 선을 거두고 악을 심으면 악을 거둡니다. 육체를 심으면 썩을 것을 거두고 성령을 심으면 영원한 것을 거둡니다. 이것은 영원히 변치 않는 만고불변의 법칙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참 불합리하고 부조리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믿음으로 살고자 애쓰는 사람은 일이 잘 안 풀려서 고생하며 살고, 하나님을 우습게 알고 자기 욕심에 따라 세상 방법대로 사는 사람은 오히려 출세하며 잘 삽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엄연히 살아계셔서 세상 모든 일을 주관하고 계신다고 믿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선한 사람을 어려움 가운데 방치하시고 그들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 또 교만하고 오만방자한 자들을 심판하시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 우리는 신앙적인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바로 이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왜 공의로우신 하나님은 의로운 자들의 기도를 듣지 않고 외면하시는가? 왜 세상을 공의롭게 다스리시지 않는가? 왜 악을 허용하시는가? 왜 의로운 자가 패배하고 악한 자가 승리하는가? 하박국 선지자도 그 문제 때문에 심각한 고민에 빠져 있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활동을 하던 때의 유다는 완전히 무질서와 혼란에 빠져 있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아무리 목이 터져라 외치고 불의를 지적해도 백성들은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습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대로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머리부터 발끝까지 성한 데가 없을 정도로 무수히 많은 매를 맞으면서도 회개하고 돌아올 생각을 하지 않고 오히려 더 교만하고 더 세상 풍조에 따라 사치하고 방탕하게 살았습니다. 온갖 부패와 폭력과 탐욕과 싸움과 불의가 판을 치는 사회였습니다. 밖으로는 강대국들의 위협, 안으로는 국가적인 혼란, 도덕적인 부패, 그리고 종교적인 타락까지 한데 어우러져서 나라 형편이 말이 아니었습니다. 미래가 전혀 보이지 않는 암담한 지경이었습니다. 바로 이러한 때에 하박국은 기도로 하나님께 질문합니다. 이 질문은 모든 인생들의 공통적인 질문이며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 하고 싶은 질문입니다.
하나님은 왜 나의 부르짖음에 관하여 그렇게 무관심하십니까? 이 백성들이 회개하고 구원받기를 위해 제가 목이 터져라 외치며 하나님께 그토록 간구했는데 어느 때까지 그렇게 침묵하시고 보고만 계실 겁니까? 이 추악한 백성들의 죄악들을 좀 보십시오. 어찌하여 하나님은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고 방관만 하고 계십니까? 라고 질문하면서 당시 유대 사회의 팽배해 있는 5가지 죄악을 구체적으로 언급합니다. 첫째는 간악입니다. 간사하고 악한 속임수로 이기적인 이득에만 몰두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패역입니다. 말과 행동으로 남을 억울하게 만들어 괴롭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겁탈입니다. 폭력과 악을 동원해서 남의 재산을 탈취하는 일입니다. 네 번째는 강포, 상대방을 해치기 위한 악의적인 행동입니다. 다섯 번째는 변론과 분쟁입니다. 자신의 불법을 정당화하기 위해서 벌이는 시비와 말다툼입니다. 이런 것들이 당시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시를 당하고 악인들에 의해 의인들이 고통을 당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율법이 해이해졌다고 말씀합니다. 해이하다는 말의 원문의 뜻은 맥박이 뛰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영어 성경에는 powerless라고 번역했습니다. 힘을 잃다는 뜻입니다. 백성들의 언행심사, 모든 생활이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통제를 받아야 하는데 백성들이 말씀을 무시함으로 말씀이 힘을 잃고 백성들에게 아무런 영향도 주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사악한 사람들이 세력을 잡고 율법을 존중히 여기며 율법을 지키며 사는 의인들을 멸시하고 탄압하는 시대가 되고 말았습니다. 정의라고는 눈을 씻고 찾아보아도 찾을 수 없을 정도로 불의가 득세하고 판을 치는 시대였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러한 죄악들이 만연한 사회, 희망이 있습니까? 이런 세상 속에서 진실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 수가 있겠습니까? 하박국은 세상의 부조리를 보면서 회의감에 빠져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침묵에 대해 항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오늘 우리도 이런 질문을 하고 싶습니다. 이 시대를 좀 보십시오. 정의가 실현되고 있습니까? 권선징악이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하나님, 제가 이 문제를 가지고 얼마나 많이 부르짖었는데 왜 아직도 응답이 없으십니까? 세상이 왜 이리 불공평하고 부조리합니까? 왜 이렇게 악한 자들은 많은 것을 누리며 건강하게 잘 살고 진실한 신자들은 왜 이렇게 힘들게 삽니까? 하나님께서 저 악한 자들을 좀 망하게 하시든지 어떻게 해주셔야 하나님의 영광도 나타나지 않겠습니까? 이런 의문이 우리 속에서 끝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의 이러한 비탄과 불평 섞인 질문에 대하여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죄에 대하여 결코 무관심하지도 않으셨고 무감각하지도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미 하박국이 기도하기 전부터 어떤 계획을 가지고 일을 진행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계획을 질문에 대한 응답으로 주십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하박국 선지자의 기대와는 전혀 달랐습니다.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 땅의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의 소유 아닌 거할 곳들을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다는 것입니다. 표범과 독수리같이 사납고 난폭하고 잔인한 바벨론으로 너희를 징계하겠다. 그러니 심적으로 단단히 준비하라는 말씀입니다. 보고 또 보고 놀라며 또 놀랄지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런 표현은 놀람의 최고 절정을 의미하는 강조형 표현입니다. 이제 놀라고 정말 놀라고 질겁할 일이 벌어질 것이다. 너희가 듣고도 도저히 믿지 못할 엄청난 일이 벌어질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바벨론의 침략으로 비참하게 멸망당할 것을 예고하는 것입니다. 이제 유다는 바벨론에 의해 멸망하고 노인과 어린아이들을 제외한 모든 사람이 바벨론으로 끌려가 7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합니다. 이게 웬 날벼락입니까? 살려달라고 기도했는데 오히려 멸망시켜버리겠다는 것입니다. 나라를 좀 바로 세워달라고 기도했는데 당시에 세계적인 강국으로 등장한 포악한 바벨론에 의해 비참하게 멸망당할 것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아마도 하박국 선지자가 기도한 것을 후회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기도할 때 전혀 뜻밖의 응답이 올 수가 있습니다. 기대한 것은 고사하고 기도하기 전보다 오히려 형편이 더 나빠질 수도 있습니다. 전혀 기대하지도 않았고 전혀 바라지도 않았고 전혀 소망하지도 않았던 결과가 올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응답의 의외성이 있습니다. 하박국의 질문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은 한마디로 역사는 목적이 있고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진행되며 하나님께서 그 일을 주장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유다의 멸망은 하나님의 심판이 아니고 자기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징계였고 연단의 과정이었습니다. 그들은 70년 후에 다시 고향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역사적으로도 강대국 바벨론은 없어졌으나 유다는 없어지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결론입니다.
하나님이 바벨론 사람을 일으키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나라, 가정, 내 개인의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지키고 내가 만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내 몸의 건강도 내가 내 힘과 지혜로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건강하던 사람도 조그마한 미생물 세균 때문에 순식간에 병들어 쓰러져 버리고 맙니다. 하나님이 도구로 쓰시는 세력을 일으키시면 아무도 자기를 지킬 수 없습니다. 역사는 하나님이 지배하시고 주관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경우에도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니 소망을 가지고 인내해야 합니다. 살아가노라면 많은 환난과 시련이 있을 것입니다. 악이 점점 더 기승을 부릴 것이고 악인의 기세는 점점 더 거세지고 강자가 약자를 탄압하는 세상이 될 것입니다. 믿음을 지키며 사는 일도 점점 더 어려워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도 점점 더 변질되어 갈 것이고 따라서 교회도 점점 힘을 잃어갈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에서 말씀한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진리에서 떠나 가려운 귀를 긁어주고 귀를 즐겁게 하는 허탄한 이야기를 쫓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다음 말씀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근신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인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근신하라는 말은 말과 행위를 자제하라는 것입니다. 고난을 받으라는 말은 진리를 따르는 길에는 고난이 필연적이니 잘 견디라는 뜻입니다. 네 직무를 다하라는 말은 목사, 장로 그런 직무를 말하는 것이 아니고 삶 속에서 복음을 전하는 전도인이 되라는 뜻입니다. 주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에게 주신 이 귀한 사명 꼭 붙잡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